하이샤, 아이샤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터모일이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게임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배포 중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받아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또다시 찾아온 에픽게임즈 무료배포 소식. 이번 게임은 터모일이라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땅을 파서 석유를 채취하는, 석유를 굴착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해요. 그냥 굴착해서 돈 많이 버는. 이게 멀티플레이로 다른 사람들하고 경쟁해서 가장 많이 돈 버는 사람이 이기는 그런 식의 게임 플레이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저는 일단 싱글 게임 아니면 캠페인으로 플레이를 해보려고 해요. 자, 자세한 게임 내용은 플레이를 해보면서 알아가 보도록 하고요. 이 게임도 대충 심심할 때 플레이하는 킬링 타임용 게임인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무료배포 영상으로 잠깐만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캠페인 시작. 아마 이게 튜토리얼이겠죠? 아, 튜토리얼은 그냥 얘는 왜 번역이 안 돼 있냐? 일단 맨 위에 거. 자, 캐릭터를 선택하세요. 블랑쉬, 조슈아, 리카르도, 데이지. 캐릭터에 따라서 새로운 능력 같은 게 있나? 일단 난 그냥 리카르도로 플레이 해보자. 자, 안녕하신가, 미래의 석유재벌 나으리. 환영하네. 이 마을은 곧 번성할 거야. 여기서 석유 상업너빗이 꽃피울 테니. 일하러 가지. 석유 시추의 기본기를 알려줄 테니 마차를 클릭하시게. 자, 마차 타세요. 유전으로 데려다 드리죠. 준비되셨어요? 자, 여기가 바로 자네의 첫 제유장이시네. 내 지시를 따르기만 하면 금방 석유가 들어올 거야. 시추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시추할 지점을 파악해야 하네. 다우저를 고용해서 맡겨보게. 다우저. 아, 뭐라고 해야 되지? 막대 두 개로 수맥 찾는 그건가? 다우저가 탐색을 시작하도록 여기에 놓게. 좋았어. 이제 어디에 석유가 있는지 찾을 시간을 좀 주게. 룰루랄라. <laughs> 룰루랄라는 왜 있는 거야?
여기 있다고? 자, 석유를 찾았네. 시추를 시작하지. 석유 굴착장치를 선택하게. 석유는 항상 다우저 아래쪽에서 발견되니 여기에 굴착장치를 설치하게. 자, 여기서부터 아래로 쭉 당긴 다음 손을 놓으면 석유로 통하게 되네. 쭉 당긴 다음에 놓아서, 아, 여기까지 놓으라고? 자, 찾았다. 이제 빨아먹어야지. 석유를 찾으셨군요. 하지만 어디로 가져가야 할까요? 당연히 좌측 회사죠. 마차 아이콘을 선택하세요. 마차를 여기에 놓으세요. 자동으로 석유를 담아 제 회사에 가져다 놓을 겁니다. 짤랑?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석유를 배달. 1350달러까지 모으면 튜토리얼이 끝날 걸세. 끝났다. 잘했네. 마을로 돌아가세. 훌륭하네. 이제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해볼까. 시청으로 와서 경쟁자들을 만나보고 다음 투자구역을 입찰받게. 모두 반갑네. 서로 인사들 나누시게. 만나서 반가워요. 부동산으로 살림살이 좀 나아졌지만 이젠 새 사업을 시작할까 해서요. 지하로 내려가는 거죠? 전 꾸물거리는 건 질색이니 어서 가죠. <laughs> 안녕들 하쇼. <laughs> 영씨, 안녕? 이 몸은 대초원의 밤이 얼마나 춥고 외로운지 알게 될 만큼 오래도록 소를 모았지. 석유로 돈 버는 게 올가미 던지는 것만큼 쉽길 바라야. 안녕하신가. 변호사란 직업이 흥미로울 것 같나? 뭐 사실 좀 지루해. 난 감당 못하겠더라고. 지금 난 석유 열병이 심각하게 걸렸고 유일한 치료제는 석유를 찾는 것뿐이야. 내 한 구역 배정해줌세. 이번 처음만 무료로 제공하겠네. 그러니 내 마음 바뀌기 전에 어서 시추하러 가지. 행운을 비네. 근데 석유를 채취하는 작업이 시추야? 좋은 아침입니다. 제가 이번에 새로 은행을 개업한 기념으로 여러분께 계좌 하나씩 열어드렸습니다. 자, 2만 달러 대출이 필요하시면 찾아주세요. 최근 사업 재정 보고서 확인차 들려주셔도 되고요.
자, 일단 시청은행 시추하러 가자. 석유를 캐러 가볼까요? 초기 비용으로 2,000달러를 써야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겠지? 다우저를 고용해 유정을 찾은 다음 그 바로 밑에 굴착장치를 세움세. 자, D키를 눌러서 다우저 여기다가 다우저를 동시에 고용하고 해도 되겠죠? 한 셋 정도? 자, 여기다가 자, 그리고 R키. 자, 현금이 부족하면 아주 합리적인 이자율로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금창을 열려면 현금 카운터를 클릭하세요. 자, 일단 마차. 제게 석유를 팔아 돈을 버세요. 마차를 우리 회사에 보내시려면 이 버튼을 위로 드래그하세요. 유가는 늘 크게 오르락내리락 하지. 항상 주시하게. 아, 이게 유가인 건가? 자, 좀 더 깊게 파야 되는구나. 지금은 돈이 부족하니까 좀 이따가. 자, 레벨은 시간을 기반으로 한다네. 이번 레벨은 3월 31일에 끝난다네. 자, 여기에 있으니까 요렇게. 지금 저 가격에 좌측 회사에 팔면 멍청한 거야. 저장고에 먼저 보관하는 게 나을 것 같네. 저장고 아이콘을 클릭 누르게. 여기에 저장고를 지으시게. 석유 판매 배정 안 된 마차가 자동으로 채워질 거라네. 여기다 설치하면 안 돼? 자, 마차 수를 줄이려면 지정 버튼을 아래로 드래그하세요. 배치되지 않은 마차들은 회사에 석유를 파는 걸 멈추고 저장고로 이동합니다.
자, 지금은 가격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팔지 말고, 이러면은 그냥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지고 석유 찾는 게 낫겠다. 이 석유 가격 언제 오르냐? <laughs> 올라간다. 아, 너무 욕심부렸나? 두 개만 할걸. 세 개까지는 좀 무리였다. 자, 조금만 더 올리고 팔아야겠어요. 저장고도 한계가 있어가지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되는 게임인 것 같은데, 일단 경쟁자들보다 돈을 빨리 벌어야 하는데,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으니까 멈췄을 때 팔아야겠다. 뭐야 이건? 뭐야? 뭔데? 아, 막달. 팔아, 팔아. 팔아. 아, 이 시간 내에 빨리 석유 안 캐면은 혹시 터지나? 아, 산에 석유가 흘러넘치고 있네. 새로운 마차를 사던가 아니면 석유를 파는 마차 수를 줄이던가 하게. 자, 마차. 빨리 마차. 빨리 마차. <laughs> 마차 팔아. 빨리 팔아. 마차 구매해. 마차 더 구매해. <laughs> 마차 빨리 구매해. 오, 큰일 날 뻔했네.
뭐야? 보여준다. 와, 마지막이라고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이거 처음에는 너무 많이 지을 필요가 없네. 아, <laughs> 마이너스 2551. <laughs> 난 망했어. 아, 완전 망했는데? 안녕하신가. 난 프레드 메탈이라고 해. 채율을 더 효율적으로 하고 싶나? 공장에서 장비를 업그레이드해. 아, 너무 욕심부렸다. 공장에 온 걸 환영해. 채율 장비를 업그레이드하려고? 이 프레드 메탈만 믿으라고. 이 너비를 업그레이드 선택하면 보여주지. 너비? 아, 좀 더 많이. 나 근데 돈이. <laughs> 크기, 타이머. 아, 갈래. 아, 이것도 중요한데. 일단 구매하고, 요번에는 아까 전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 조심해서, 아, 일단 시청에서 토지를 구매를 해야 되는구나. 차례대로 다음에 채굴할 구역을 정하게 되네. 자네 차례에 입찰할 구역을 클릭하게. 상대방의 구역을 클릭하여 더 높은 값을 제시할 수 있지. 채굴된 구역의 숫자가 보이나? 구역에 얼마만큼 석유가 있었는지를 보여주지. 숫자가 높을수록 채굴되지 않은 옆 땅에 석유가 많이 산재해 있을 확률이 높아. 이 정보를 잘 활용해서 입찰할 구역을 결정하게. 일단 먼 거리. 자, 왜 내 땅은 안 노리지? 자, 일단 가자.
자, 6월 30일. 이번엔 좀 더 기간이 길어졌네요. 석유 거래처를 찾고 계십니까? 저희한테 오시죠. 저희 회사 가격은 언제나 옳습니다. 니네가 더 별론데? 일단은 둘만 고용해. 셋까진 좀 무리고. 비슷하다. 여긴 점점 떨어지고 있고 여긴 올라가고 있네. 자, 밸브를 닫으면 석유가 흐르는 걸 멈출 수 있다는 걸 알았나? 굴착장치와 파이프라인의 아래쪽에서 밸브를 찾을 수 있다네. 밸브를 클릭해서 닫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밸브를 다시 열 수 있다네. 밸브를 여닫는 건 돈이 든다네. 다음부턴 공짜가 아닐 테니 행운을 비네. 자, 일단 조금. 야, 여긴 이미 캐고 있어. 잠깐만. 아, 조금씩 하자. 아니, 이게 뭐지? 시작부터 망했는데? 진짜 조금씩 가야 되는구나. 다행이다. 여기도 있었다. 어휴. 자, 이제 마차. 여기로 팔자. 어? 뭐야? 여기 가격이 올라갔는데 또? 일로 팔아. 일단 좀 팔아야지. 오, 가격이 점점 올라가고 있어. 여기도 좀 하나를 더 고용해볼까?
하고 저장고를 굳이 지금 저장고를 살 필요는 없겠지. 여기서 가격이 너무 떨어지면은 사야 되긴 하겠지만. 오, 드디어 돈이 벌리고 있는 것 같다. 자, 조금만. 조금. 아까처럼 실수해가지고 여기 넘기지 말고. 자, 아, 가격 떨어진다. 빨리 팔아야 돼. 아니, 아니. 파이프 잠그는 게 아니라 파이프 크기가 늘어났나? 이젠 가격이 똑같은데? 이쪽이 더 비싸다. 자, 경쟁사 가격 비교해보고. 일단 저장고는 최대한 여기하고 여기에 가깝게 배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해요. 만약에 저장고를 구매를 한다면. 자, 일단 마차를 좀 더 구매를 해서 빨리 석유를 캐야겠다. 자, 여기가 더 비싸졌다. 일로 가. 가격이 더 떨어지면은 그때는 바로, 아, 여기 다 캤구나. 아, 여기 밑에 석유가 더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네.
일단 다우저를 하나 더 고용하자. 이걸 없앨 순 없나? 아, 파이프를 클릭을 하면은, 아, 이래야지 늘어나는구나. 자, 빨리 빨리. 며칠 안 남았어. 됐다. 석유 발견. 여기 노다지인 것 같은데? 자, 빨리 빨리. 빨리 팔아치워야 돼. 막달이다, 막달. 야, 여기는 진짜 끝도 없이 올라온다. 얼마나 큰 거야? 막달이기 때문에 그냥 가격이 떨어져도 그냥 팔아야겠다. 아, 가격이 진짜 쭈르륵 떨어진다. 여긴 바닥났고. 마차를 더 구입을 해야 되나? 차오르는 속도가 장난이 아닌데? 아, 근데 이미 끝났네. 야, 여기 이렇게 크게 크게 있었는데 여기를 빨리 발견 못, 어우, 야. 여기도 이렇게 크게 있었네. 자, 이윤이 5,000달러. 오, 와. 아까 전에 마이너스에서 이제 좀 이득을 봤어요. 자, 만나서 반가워. 난 에드워드고 손재주가 좋지. 석유를 찾는 장치를 만들며 실험하는 걸 즐기지. 내 발명품을 둘러고 가라고? 둘러고? 둘러보고겠지? 아마도? 자, 발명품 깊이. 아, 다우저가 더 깊이 탐사를 할 수 있게.
아, 그리고 속도를 업그레이드 하면은 다우저가 더 빨리 석유를 찾고. 두더지는 뭐냐? 아, 아래에 땅을 파가지고 석유가 어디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야? 이거 좋다. 오, 요런 식으로 파서 석유가 있는 부분을 보여주네요. 랜덤으로. 자, 스캐너. 오, 스캐너 장난 아닌데? 와, 돈이 없어서 못 사는데, 와, 스캐너도 엄청 좋아요. 요런 걸 업그레이드 하면서 해야 되는데, 솔직히 다른 것보단 갈래가 더 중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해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파가지고 할 수도 있으니까. 자, 뭐 아무튼 요 정도면 이 게임이 어떻게 플레이되는지, 어떤 방식으로 플레이하는 건지 대충 설명이 된 것 같긴 해요. 역시 처음에 예상한 대로 킬링 타임용 게임이긴 한데, 좀 운빨이 있어야지 될 것 같은 게임이기도 해요. 다우저도 중요하긴 한데, 만약에 밑에 있는 그 석유가 엄청 양이 적다면은, 와, 그건 진짜 그냥 돈 버리는 행위인데 싶어요. 아무튼 이 게임은 뭐 옆에 보이시듯이 뭐 경쟁도 할 수 있고요. 전 세계 플레이어들과. 이거는 싱글 게임을 해야지 가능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순위도 나와 있고요. 멀티플레이도 가능하니까 뭐 친구들하고 재밌게 즐겨볼 수도 있는 게임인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이렇게 게임 즐겨봤고요. 현재 이 게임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배포 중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받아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나름 재밌게 게임 플레이를 한 것 같아요, 요번에도. 자, 아무튼 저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샤.